그분이 이상해요. 왜 이재명 대통령한테 영수회담이라도 한번 <laughs> 제안을 하지?
네. <laughs>
전한길이 미국에서 망명 제안을 받았다고 주장했는데요.
앵커님의 웃음벨.
제가 요새 가장 좋아하는 개그스타십니다, 그분이.
<laughs> 아니, 어, 한국에 지금 돌아오지 않고 미국에 있는 상태인데요.
예. 예. 예.
본인 유튜브 방송에서 저보고 현재 망명하라. 미국 내부에서 저보고 망명하는 게 낫지 않겠냐. 음.
관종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잖아요.
네, 네.
근데 관종 단계를 넘으신 것 같아요. 뭐냐면 약간 어, 망상 쪽까지 이제 달려.
아.
<laughs> 딱 하나의 말은 그거 같아요.
네. 뭐죠?
나 이 정도 거물이에요, 이제.
미국에서 망명의 제안을 받을 정도로.
예. 근데 그 제안을 왜 옆집 아저씨가 하셨나?
누가 지금 이분이 어느 정도까지 갔냐면요.
예.
이재명 대통령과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가 누구다?
<laughs> 본인이라고.
<laughs> 이분도 계속 치료의 영역으로 가고 있는 건지.
큰일입니다. 그런데.
망명이든 망상이든 상관없으니 쭉 한국에 들어오지 말고 우리 관심에서 사라져줬으면 좋겠네요. 동의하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